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결혼을 앞둔 예비신부예요. 아니, 얼마 전까지는 그랬죠. 지금은 아니지만요. 이젠 다 지난 과거니까 지금부터 얘기해 볼게요. 저는 친구의 소개로 남자친구를 만나게 되었어요. 제 친구가 잘 아는 남사친이 있다면서 교수인 남자 얘기를 꺼냈죠. 성품도 두리뭉실하니 괜찮다며 저에게 소개해줬어요. 친구의 말에 솔깃했고 또 믿을 만한 친구가 주선해준 자리라서 그 남자를 보기로 마음먹었어요. 처음 본 그 남자의 인상은 선하면서도 사람이 참 좋아 보였어요. 얘기해보니까 성격도 무난했고 제 얘기를 경청해주며 공감해주는 마음씨 따뜻한 사람이더라고요. 그렇게 그 남자에게 끌리게 됐어요. 그리고 그도 마찬가지로 제가 마음에 들었는지 연락처를 물어보았고 그 남자와 연인관계로 진전이 되었죠. 저희는 보통의 연인들과 같이 영화를 보면서 데이트를 하기도 했고 남산에 들러 사랑을 약속하는 자물쇠를 걸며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커피숍에서 같이 커피 한 잔 마시면서 화기애애하게 대화를 나누며 시간을 보내기도 했죠. 남자친구는 교수라서 그런 건지 지적인 매력도 상당했어요. 뇌가 섹시한 남자라는 의미인 뇌섹남은 제 남자친구에게 딱 맞는 표현이었어요. 역사학 교수였던 남자친구는 한국 역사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풀어서 여담으로 얘기해주곤 했어요. 그런 남자친구의 지적인 매력에 매료됐고 저희는 대화 코드 또한 잘 들어맞았어요. 그렇게 연애한 지 2년이 다 되어갔어요. 남자친구도 저도 둘 다 결혼 적령기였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결혼 얘기가 나오게 되었어요. 남자친구는 결혼하고 싶다면서 저를 위한 프로포즈를 준비해줬어요. 근사한 레스토랑에서 미리 준비해둔 케이크에 촛불을 켠 채 약혼 반지를 꺼내들고 프로포즈를 했어요. 그 프로포즈에 감동받았고 그렇게 고백을 받아주었답니다. 그렇게 해서 저희는 결혼을 준비하기 시작했는데 연애 때와 마찬가지로 그 과정이 순탄할 거라고 생각했어요. 보통은 결혼 준비를 하다 보면 이런저런 갈등이 있기 마련인데 그때까지 결혼 준비를 하면서 큰 다툼이랄지 갈등은 없었거든요. 남자친구가 제 의견을 잘 존중해줬고 저도 결혼 준비에 있어서 그렇게 까다로운 편이 아니었으니까요.
그래서 저희 결혼은 이대로 순조로울 줄 알았어요. 결혼 준비를 하게 되면서 처음으로 시어머니를 직접 만나 뵙게 됐어요. 한눈에 봐도 보통 분은 아닌 듯 보였죠. 괴팍한 인상의 시어머니는 저를 보자마자 위아래로 훑으시더군요. 그런 시어머니를 보니까 저는 그제야 시어머니의 존재에 긴장을 하게 되었죠. 그런데 시댁에서 밥을 먹으면서 남자친구와 제가 본격적으로 결혼 얘기를 꺼내니까 시어머니가 억지 섞인 말을 내뱉었어요. 내 아들이 교수니까 교수 사모님 듣고 싶으면 꼬박꼬박 월 100만 원씩 나한테 보내렴. 네? 어머니 그게 갑자기 무슨 말씀이세요? 네가 정 그렇게 못하겠으면 이 결혼 미루도록 하마. 어머니, 그래도 매달 100만 원씩이나 드리는 건 저한테 무리인걸요. 100만 원씩이라니? 내 아들이 교수인데 교수 신랑감을 두고서도 고작 100만 원이 무리라고? 네, 어머니. 교수라고 해도 저희가 한 달에 버는 돈이 있는데 아무래도 100만 원까지는 무리일 것 같아요. 나는 우리 아들만한 신랑감 없다고 생각하니까 네가 잘 생각해보고 결정해라. 저는 시어머니의 무례하고 당황스러운 요구에 기가 찼어요. 아무리 아들이 교수라고 하지만 터무니없는 액수를, 그것도 매달 요구하는 건 아니지 싶었거든요. 더군다나 저는 그렇게 많은 월급을 받는 직장인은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일단 이 문제는 나중에 남자친구와 깊이 상의하자 생각해서 그렇게 넘어가기로 했죠. 그런데 시어머니의 과도한 요구사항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시어머니는 뻔뻔하게도 예단과 예물에 대해서도 으름장을 놓듯이 언급하기 시작했거든요. 예단 준비할 때 현금 예단은 우리 집안 수준에 맞춰서 5천만 원 정도 해오도록 하고, 내가 얘기하는 명품 가전하고 샤넬백 그리고 에르메스 식기도 현물 예단으로 준비해라. 너희 예물도 단단히 큰맘 먹고 준비해야 해. 우리 아들 체면 생각해서 시계는 오메가 정도는 되어야 하지 않겠니? 그렇게 알도록 하고. 어머니, 그렇게 많은 걸 제가 어떻게 다 해요. 제가 할 수 있는 선에서 준비할게요. 아, 수준 떨어져서 원. 그 할 수 있는 선이 얼만데? 어머니께서 생각하시는 정도까지는 어려운 거 잘 아시잖아요. 어느 정도인지도 말하기 민망한 수준인가 보네. 시어머니의 얼토당토 안한 요구에 어이가 없었어요. 게다가 저에 대해서 수준을 운운해가면서 대놓고 무시를 하니까 기분이 많이 상했어요. 솔직히 남자친구가 교수이긴 하지만 번듯한 신혼집을 마련할 정도는 아니었거든요. 그래서 전 시어머니가 콧대 높게 구는 게 참 시어머니는 뭐가 그리 잘났다는 건지 아들이 교수라는 점 하나만 믿고서 저렇게 위풍당당하게 큰 소리를 치는데 정말 화가 났죠. 그래도 불행 중 다행으로 남자친구가 속상한 제 입장을 이해해주면서 시어머니 말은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리자고 저를 잘 다독여줬어요. 자기 어머니를 결혼 전까지 잘 설득해보겠다고요. 남자친구의 말에 일단 화를 꾹꾹 눌러 담고서 알겠다고 했죠. 그렇게 시어머니와의 강렬했던 첫 만남이 끝났고 저희는 상견례 날을 잡게 되었어요. 그렇게 상견례 날이 다가왔고 저는 부모님과 함께 상견례를 하기로 한 한 식당으로 향했어요. 저희 가족들이 도착할 때쯤 때마침 남자친구의 가족들도 다 같이 도착했더라고요. 그런데 시어머니가 저희가 타고 온 벤츠를 보고서는 순간 당황한 듯 하더니 이내 화색이 돼서는 입이 귀에 걸린 채 저희를 깍듯이 반기지 뭐예요. 아휴, 좋은 차 타고 오셨네요. 저희도 방금 도착했어요. 네, 식당 안으로 어서 들어가시죠. 저희 식구들이 외제차에서 내리는 걸 보고 시어머니가 전과는 180도 다른 태도로 반기시니까 저는 왠지 찜찜한 게 불안해졌어요. 상견례 자리에서 저희 둘 다 나이도 있고 하니 결혼식 날을 서둘러서 잡자는 말이 나올 때였어요. 시어머니가 갑자기 반대를 하시면서 잘 나가던 분위기에 찬물을 끼얹었죠. 얘네들 결혼하는 날짜는 서두르지 맙시다. 우리 부부 결혼기념일이 이맘때라 그러니까 얘들 결혼날은 내년 이후에나 날짜를 정하도록 합시다. 그래도 올해 안에는 결혼을 치르는 게 좋지 않을까요? 애들 나이도 있고 하니까요. 저희 엄마가 말씀하셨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선심 쓰듯 말했어요. 정 그렇다면 올해 말에 결혼식 날짜를 잡는 걸로 하죠. 시어머니의 단호한 말에 저희 가족은 심기가 좀 불편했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 이해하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가 뭔가 더 할 말이 있다는 듯 검은 속내를 드러내는 말을 꺼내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서둘러서 하는 결혼이면 어차피 결혼한 셈 쳐도 무방하겠죠? 그러니 이제부터 내 며느리가 됐다 생각하는 편이 차라리 마음이 편하겠네요. 네? 아, 그렇게 예쁘게 봐주신다면 좋죠. 저희 엄마는 약간 찜찜한 표정으로 분위기를 맞추려 대답했어요. 그러면 며느리가 된 거나 마찬가지니까 지금부터 내가 전에 얘기했던 100만 원을 매달 붙이면 되겠네요. 네? 맙소사. 기가 막혀서 말도 안 나왔어요. 시어머니는 착각에 빠져도 단단히 빠진 모양이었죠. 아직 결혼식조차 치르지 않은 저한테 시어머니는 선을 넘고 말았어요.
저는 아직 100만 원을 드리는 문제에 대해 확답을 하지 않은 상태였는데도 마치 확정된 것처럼 그렇게 떼쓰듯 한다는 게 이해가 가질 않았어요. 시어머니는 벤츠를 타고 온 저희 가족을 보고서 대단한 환상에 사로잡힌 듯 했어요. 시어머니의 뜬금없는 선포에 저희 부모님은 황당한 듯이 저에게 물으셨어요. 시어머니께 매달 100만 원씩 붙이라니 그게 무슨 소리니? 엄마, 아빠, 어머니께서 그런 요구를 하신 적은 있지만 저는 동의한 적 없어요. 시어머니는 저와 부모님의 대화를 들어보니 저한테서 돈 받을 가망이 별로 없다고 여겼는지 다시 저희 집안에 대해 깔보듯이 말했어요. 거참, 참한 번지르르 해가지고서는 뭐 별 볼 일 없는 집안인 모양이네. 이래서 겉멋만 들은 집안하고는 결혼해선 안 돼. 내 아들이 교수라고 교수. 교수 아내가 될 처지면 그에 걸맞게 시어머니도 대접해줘야지 맞는 거 아닌가? 그런 시어머니의 태도에 남자친구는 당황했는지 자기 어머니를 말리려고 했지만 별 소용이 없었어요. 저는 그 모습에 시어머니께 딱 잘라 말했어요. 어머니, 그렇게 말 한마디로 남의 집안을 함부로 평가하지 마세요. 저희 집 충분히 먹고 살 만큼 살거든요. 그리고 아들이 교수면 뭐요? 그러는 어머니는 뭐가 그리 대단하신데요. 제가 설령 어머님께 돈을 드린다고 해도 어머님이 과연 고마움을 아실까요? 모르긴 해도 아마 아닐걸요? 한두 번 들어드렸다가 그때가 되면 또 다른 요구만 하실 것 같은데요? 아닌가요? 그래? 그러면 이 결혼에 대해서 일단 미루도록 하자. 어차피 성에 안 차는 며느리였으니까 그렇게 하는 편이 차라리 마음 편하겠어. 시어머니의 막말에 보다 못한 저희 엄마가 한마디 하셨어요. 결혼을 미루자뇨? 잘못은 그쪽에 해놓고서 내 딸한테 그게 할 소립니까? 저희도 그쪽 못 믿어온 사이 때문에 마음이 편치가 않네요. 용서를 구해도 모자랄 판에 참 뻔뻔하네요. 그러자 적반하장이라고 시어머니는 한술 더 떠 화를 내더군요. 내가 한 말이 뭐가 그리 대수라고 이렇게 유난은? 참, 시어머니 용돈 하나 제대로 못 갖다 바칠 처지인 주제. 하여튼 이 집안은 외제차 타는 허영심만 가득 찼네. 저희가 외제차를 타든 뭘 타든 왜 비꼬세요? 당신이 뭐 보태준 거 있어요? 도저히 말이 통하지가 않네요. 저희는 이만 가보렵니다. 저희 부모님은 시어머니와는 더 이상 말이 통하지 않는다는 걸 직감하곤 자리에서 일어나셨어요. 네, 그러시던지요. 어차피 나올 돈도 없는 집안이랑 우리 아들 결혼시킬 생각은 추호도 없습니다. 시어머니와 저희 엄마의 극에 달한 감정에 남자친구는 어쩔 줄을 몰라 하면서 쩔쩔매더라고요.
그 모습이 안 되긴 했지만 저나 저희 가족들 모두 무척 화가 난 상태였기에 자리를 박차고 그대로 나와버렸어요. 이러다간 결혼이 미뤄지거나 심지어 취소도 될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지만 결혼이고 뭐고 이 상황은 정말 아닌 것 같아서 상견례 자리를 박차고 나온 거죠. 남자친구는 이 상황에 당황했는지 여러모로 시어머니를 설득할 시간과 생각할 시간이 필요해 보였어요. 아니나 다를까 저한테 시간을 좀 더 달라고 하더군요. 결국 우리 결혼을 미룰 수밖에 없었어요. 그렇게 생각할 시간을 가진 지도 2달이 지났는데도 남자친구한테는 연락이 없었어요. 저는 그동안 남친과의 행복했던 추억들이 떠올라 괴로운데 말이죠. 그렇게 남자친구를 못 잊어 힘겨워할 때쯤에 남자친구한테서 장문의 문자 한 통이 왔어요. 내가 100번 1000번 잘못했어. 엄마한테는 더 이상 돈 문제로 힘들게 안 하기로 하고 내가 대신 약속 받았어. 그러니까 제발 우리 미뤘던 결혼 다시 한 번만 더 생각해 줄 수 없을까? 난 아직 널 못 잊어서 그래. 내 마음속에 사랑하는 여자는 너 하나뿐이니까. 일단 만나서 얘기라도 하자 제발. 남자친구의 문자 메시지에 마음이 흔들렸어요. 그래서 우선 남자친구를 만나보고서 시어머니 문제가 어떻게 정리되었는지를 들어보기로 했죠. 결정은 그 다음에 하고요. 그렇게 약속한 커피숍으로 남자친구를 만나러 나갔어요. 오랜만에 본 남자친구의 안색은 그리 밝아 보이지 않았어요. 아마 그동안 시어머니의 등쌀에 남친이 속앓이 하면서도 어렵게 결혼 문제를 밀어붙인 모양이었어요. 그래도 막상 얼굴을 보니까 반갑기도 하면서 또 한편으로는 남친에 대한 섭섭한 마음에 감정이 복받쳐왔죠. 그 순간 남자친구가 말문을 열었어요. 오랜만이다. 우선 우리 결혼이 이렇게 미뤄진 것에 대해서 내가 사과할게. 우리 엄마가 그때 매달 100만 원씩 달라고 한 거에 대해 내가 진작 결판을 지었어야 됐던 건데. 내가 엄두가 나질 않아서 차일피일 미루는 바람에 이 사단이 난 것 같아. 내가 입이 10개라도 할 말이 없다. 미안하다. 사실 나도 그게 이해가 잘 가질 않았어. 그땐 다 엎질러진 물이라고 생각해서 얘기를 안 했었지만 그때 오빠가 미리 어머니께 잘 얘기를 했더라면 이런 일은 없었을 테니까. 어쨌든 알겠어. 근데 우리가 결혼하려면 어머니께서 바뀌셔야 할 텐데 그게 쉬울까? 어머니가 바뀌는 건 쉽지 않겠지. 하지만 내가 정말 너 아니면 안 되겠어서 그래서 어머니한테 그동안의 문제에 대해서 더 이상 아무 소리 하지 않겠다고 약속받았어. 그리고 너랑 결혼하도록 허락해달라고 조르고 졸라서 결혼 승낙도 받았고. 그러니 이제 네 대답만 남아있어. 나랑 결혼해줄래?
한편으로는 고민도 되긴 했지만 그래도 남자친구의 제안이 싫지만은 않았어요. 그때까지는 남자친구에 대한 사랑의 감정이 가슴 한켠에 남아있었거든요. 그래도 저에겐 시어머니에 대한 트라우마가 남아있던 터라 신중해야만 했죠. 그래서 일단 남자친구의 말에 알겠다고 했습니다. 그렇게 약속하기로 약속은 했다지만 한 번 어긋난 결혼, 두 번 어그러지지 말라는 법은 없잖아요. 결혼하기 전까지 걱정하지 않을 수 없었어요. 커다란 고비를 한번 맞은 뒤라 그런지 이후로는 순탄하게 결혼 준비를 할 수가 있었어요. 다행히도 어렵게 다시 잡은 상견례 자리에서 양가 모두의 협의하에 그해 초여름쯤에 결혼식을 치르기로 날짜를 정했거든요. 그리고 무엇보다 그간의 돈 문제에 대해서 시어머니가 별말 없이 넘어갔다는 게 큰 발전이라면 발전이었죠. 비록 시어머니가 약간은 투덜거리시긴 했지만요. 뭐 혼잣말로 작게 중얼거리는 그런 궁시렁쯤이야 문제가 되겠어요. 신혼여행지도 정했고 예단 및 예물 또한 현실적으로 실속 있게 하면서 일사천리로 결혼 준비를 진행할 수가 있었어요. 새로운 마음가짐으로 다시 결혼 준비를 하게 되었죠. 하지만 혹시라도 시어머니가 또 어떤 꼬투리를 잡으실지 몰라 저는 늘 조마조마하긴 했어요. 행여나 또 다른 돈 문제로 힘들게 할까봐 걱정이 됐거든요. 그래도 여기까지 온 이상 이 결혼을 깨고 싶지는 않았어요. 왜냐하면 같은 남자하고 파혼까지 갔다가 다시 결혼을 하게 된 걸 보면 저는 이 남자와 헤어지면 후회하면서 살 것만 같았거든요. 그렇게 바짝 긴장을 한 채로 결혼 준비를 하긴 했어요. 부디 앞으로는 큰 문제가 없기를 그렇게 바랬건만. 결국 제 결혼에 다시 차질이 생기고 말았어요. 바로 결혼식 전날이었죠. 시어머니한테 전화가 왔어요. 내가 지금껏 내 아들 생각해서 여기까지는 참았는데 결혼하면 넌 그때부터 내 며느리 노릇 제대로 해야 할 거다. 네? 갑자기 그게 무슨 얘기시죠? 이 집안 며느리가 되려면 너는 적어도 내 수준에 맞는 며느리가 되어야 한다는 말이야. 그런데 결혼식 날 입을 옷 사라고 네가 보낸 돈이 나 참 기가 막혀서 이게 옷 사 입을 돈이니 푼돈이지. 내가 계좌번호 알려줄 테니까 당장 1,000 더 이체하도록 해라. 어머니, 이미 어머님과 아버님 정장값으로 300만 원을 보내드렸는데 1,000만 원을 더 보내라고요? 저한테 더 이상 돈 문제로 이러지 않기로 약속하셨잖아요. 하참, 내가 예전 문제 얘기하는 게 아니잖아. 지금 당장 정장값을 얘기하는 건데 우리가 언제 그거에 대해서 언급한 적 있었니? 암튼 내가 계좌번호 문자로 보낼 테니까 그리로 바로 보내.
아, 저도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어요. 다른 날도 아니고 결혼식 전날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다니. 이젠 결혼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는 생각뿐이었어요. 그래서 어머니, 전 그렇게는 못하겠어요. 툭하면 돈 문제로 저희 결혼에 제동을 거시는데 참는데도 한계가 있는 거예요. 어쩜 매번 이렇게 사람 피를 말리세요. 뭐라고? 피를 말려? 아이고, 그래. 그렇게 못하겠다 이거지? 이런 식으로 나오면 나도 안 되겠다. 니들 파혼해라, 파혼해. 툭하면 파혼을 강요하는 시어머니의 행동을 더 이상은 참을 수가 없었어요. 게다가 저는 아무리 생각해도 이건 아니라고 생각했으니까요. 그래서 남자친구한테 전화해서 방금 전 있었던 일을 모두 얘기했어요. 제 얘기를 들은 남자친구는 놀라더군요. 자신의 어머니가 그런 행동까지 할 줄은 미처 몰랐던 모양이었어요. 그런데, 근데 말야, 이게 다 우리 엄마만의 문제일까? 남자친구는 저한테 오히려 지쳤다더군요. 결혼 전날인데 시어머니를 이해하고 잘 달래줄 수는 없는 거냐고 화를 내더군요. 그러더니 앞으로 계속 이렇게 시어머니랑 불협화음을 내면서 자기 주장만 펼칠 거면 그냥 이대로 파혼을 하자고 말이죠. 생각지도 않았던 남자친구의 적반하장식의 발언에 저는 너무 기가 찼어요. 잘못은 자기 엄마가 했는데 중재는 못할 망정 오히려 결혼 전날 파혼을 하자니 너무 기가 막혔어요. 아나무인인 시어머니와 그걸 막을 힘도 없는 남친한테 이미 상처를 받을 대로 받은 저는 남자친구의 파혼 통보에 달리 방법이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렇잖아요. 제가 자기 엄마한테 피해를 당한 상황에 오히려 남자친구는 자신이 중간에 껴서 피곤하니까 되려 제 탓하면서 파혼적으로 가닥을 잡는 거잖아요. 정말 뻔뻔하게도 말이죠. 믿었던 남자친구한테 받은 배신감에 억장이 무너져 내리는 기분이었어요. 남친에 대한 신뢰감마저 깨지고 나니까 이런 결혼을 하지 않는 게 차라리 최선의 선택이라는 생각마저 들게 됐죠. 그런데 그냥 둘 수만은 없겠더라고요. 그간 결혼 준비 과정에 들어간 돈이며 정신적 피해까지 어마어마했으니까요. 그래서 그냥은 넘어갈 수 없다고 판단했어요. 생각만 해도 이가 갈려서요. 시어머니야 원래 그런 사람이었다지만 제 편인 줄 알았던 남자친구의 외면과 배신에 전 정말 깊은 상처를 받았거든요. 다른 사람도 아닌 남자친구한테 파혼을 당했다는 사실에 전 고통스러웠고 그런 나날이 이어지다 보니 정신적으로 피폐해져만 갔어요. 그런 놈과 깨진 건 차라리 잘된 일이라고 수천 번 마음을 잡으려고 노력해봤지만 얼마 안 가 배신감에 치가 떨려서 또다시 분노에 휩싸이기를 반복했죠.
저에게는 그 파혼 사건을 잊어버리는 게 마음처럼 쉽게 되지 않았어요. 그런 저의 모습을 보다 못한 부모님은 가슴이 아팠는지 저에게 그만 잊으라고 충고를 해주셨어요. 그런 못난 남자랑 그 엄마 때문에 내 딸이 끌려다니면서 망가지는 꼴은 더 이상 못 보겠다. 이제 그만 생각하고 잊어버려라. 내 딸 속만 곪을라. 엄마, 아빠, 나 파혼 나온 것만 생각하면 너무 힘들어. 너무 억울해서 미칠 것만 같아. 그러니까 그들에 대한 나쁜 기억들은 다 지워버리는 게 나을 거야. 그 시어머니는 그렇게 돈 타령만 하면서 사는데 그따위로 살다 보면 언젠가 둘 다 천벌받을 거다. 순간 엄마의 말에 번뜩했어요. 천벌? 그래, 남자친구랑 그 어머니는 천벌을 받아야만 마땅하지. 그렇다면 그들에게 합당한 응징을 해줘야겠어. 부모님과 얘기하는 과정에서 남자친구와 시어머니가 벌을 받도록 복수하고 싶다는 마음을 먹게 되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법적으로 책임을 묻는 방법이 있는지를 알아보게 되었죠. 나쁜 인간들한테 하늘이 벌을 주지 않는다면 당한 사람이라도 벌을 줘야 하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게 변호사에게 찾아가서 상담을 받아본 결과 저희 경우에는 파혼에 대한 책임이 남자친구 측에 있기 때문에 파혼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이 가능하다는 대답을 들을 수가 있었어요. 소송이 가능하다는 말을 듣자 저는 마음이 한결 홀가분해졌어요. 남자친구와 시어머니를 상대로 파혼에 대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진행하기로 했죠. 시어머니가 첫 상견례 자리에서 정당한 이유 없이 혼인의 시기를 미루고 거절한 점과 남자친구도 차일피일 결혼을 미루고 거절한 점이 결정적 사유가 됐어요. 시어머니와 함께 남자친구가 덩달아서 결혼을 미뤘었고 또 파혼도 그쪽에서 먼저 말했기 때문에 파혼에 대한 피해에 대해서 소송을 걸 수가 있게 된 거죠. 그동안의 일에 대해서 문자를 주고받은 사실들을 근거로 저는 소송에 대한 증거자료를 제출했어요. 그러자 남자친구와 시어머니는 발등에 불 떨어진 사람들처럼 난리더군요. 남자친구와 시어머니가 번갈아가며 전화해서 소송을 취하해달라고 싹싹 빌었어요. 어림도 없죠. 그간 저와 제 부모님이 당한 수모가 얼마인데. 그래서 택도 없는 소리 말라고 한마디 해줬죠. 그리고 얼마 뒤 저는 파혼으로 인한 피해 보상을 받을 수가 있었어요. 만족할 만한 액수는 아니었지만 그래도 그쪽 집엔 큰 타격이 될 액수였죠.
악몽 같은 파혼의 굴레에서 벗어난 저는 이제 두 다리 뻗고 편안하게 잘 지내고 있어요. 상처받은 기억은 시간이 좀 더 필요하겠지만요. 그래도 저는 현재의 제 삶에 만족하면서 나름 편안하게 즐기고 있답니다. 가족들과 함께 낚시터에서 여유롭게 주말을 보내기도 하고 밤에 가족들과 공원에 산책을 나가기도 하고요. 상쾌한 저녁 공기도 마시며 다 함께 수다를 떨기도 하죠. 집에 와서 야식거리로 라면에 파 송송 썰고 계란 풀어서 뚝딱 만들어 먹노라면 아, 이게 사람 사는 거죠. 저한테 이만한 힐링 라이프가 또 있을까 싶네요. 지나간 인연에 대한 미련은 물 흐르듯 떠내려 보내는 게 결국에는 보다 나은 선택이라고 생각합니다. 과거는 과거일 뿐이니까요. 시간이 약이란 말이 결론적으로는 맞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지금까지 제 사연을 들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하루 편안하고 힐링되는 시간 보내시길 바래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